여야 교섭단체 3당 합의로 국회 정개특위 위원장 자리를 내주게 된 정의당은 연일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더는 정부 여당을 돕는 일이 없을 거라는 얘기까지 나왔는데, 패스트트랙 정국 국면에서 공고해진 여야 4당 공조가 흔들리는 것 아니냐는 관측이 나옵니다. 최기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다수당의 횡포다, 예의가 아니다, 떼쓰기에 끌려다닌다. 정의당이 하루 새 더불어민주당을 향해 쏟아낸 발언입니다. 정의당은 범진보 개혁 전선이 무너질 수도 있다면서 위원장 자리를 넘기지 않으면 여당을 협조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아무리 목마른다고 해서 구정물 마시지 않습니다. 설혹 실수로 구정물을 마셨다면 당장 토해내는 것이 상식입니다.
바른미래당 역시 민주당이 정의당에 양보하는 것이 맞는다며 힘을 보탰습니다.
민주당에서 정개특위 위원장을 맡고 그것을 심상정 의원에게 다시 양보하는 이런 결단을 보여주시기를.
이와 관련해 민주당은 정의당과 사전교감은 물론 직간접적 협의가 있었다며 해명했지만 논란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선거법 개정안이 논의되는 정개특위와 공수처법 등이 쟁점인 사개특위 가운데 어떤 걸 택할지 당내 의견 수렴 절차도 남아있어서 이인영 원내대표 리더십은 다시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얼마 전에 언론에 보도된 걸 보니까 팽팽하다 그래서 저도 팽팽한 걸로 생각하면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특위를 둘러싼 여야 신경전이 팽팽한 상황 속에 넉 달 만에 한자리에 모인 국회의장과 여야 5당 대표는 덕담 대신 신경전을 펼쳤습니다.
한국당은 예결위원장을 비롯한 한국당 몫 상임위원장을 하루빨리 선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회의 완전한 정상화를 위해서는 여당의 결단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한국당과 바른미래당이 북한 목선 삼척항 입항 사건, 은폐 조작 의혹 국정조사와 교과서 무단 수정 사건 진상규명 등을 쟁점화하면서 또 다른 대치전선이 생길 가능성도 커졌습니다. YTN 최기성입니다.